네, 안녕하세요. 악보없는 기타교실 피엔에프 중급편. 이번 시간에는요, 구십이 페이지, 네, 아주 주옥같은 명곡입니다. My Way. 네, My Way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코드를 보니까요, F 샵 마이너 슬래시 C 샵, F 샵 마이너 이렇게 잡죠. 근데 C 샵이 여기에요. 오 번 줄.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육 번 mute 시키고 약식으로 바꿔주면서 검지로 세 줄 잡아주고 F 샵 마이너 슬래시 C 샵. 네, 그 다음에 C diminish, C diminish 여기 자리가 C니까 C diminish를 이렇게 잡아주면 네, 이런 손 모양이 되겠죠. 이 프렛 검지하고, 네, 보아하니 베이스 라인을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는 비 세븐 서스 포 이렇게 가기 위한 나름의 진행입니다. 자, 그래서 비 세븐 서스 포를 봤더니 네, 비 세븐에서 새끼손가락을 한 프렛 더 올려줘서 오 프렛에 네, 비 세븐 서스 포 한 다음에 바로 세븐으로 가죠. 커튼 하는 부분에서 커튼 이렇게 가는 거죠. 나머지는 좀 다 했던 코드들이고, 뭐 D sus four, D에다가 sus four 새끼손가락으로 sus four 자리, 네, 일 번 줄 삼 프렛 잡아주는 거 sus four, 그리고 D major seven 검지로 일, 이, 삼 번 줄 이 프렛에서 한꺼번에 잡아주고 오, 육 번 엄지로 mute, 그리고 사 번 줄 D open, D major seven이에요. 그리고 D 슬래시 A는 D에서 슬래시 A가 요거니까 육 번 줄 mute 시키고 이렇게 쳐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 식스, 아, 쉽습니다. G를 잡은 상태에서 일 번 줄만 오픈해주면 지 식스예요. My way 하는 부분에서 네, 아, 느낌이 묘한, 네, 그러한 코드예요. 그리고 예, 이 정도로 하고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법은 처음 도입 부분이고 아주 느린 곡이니까 그냥 downstroke 뭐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네, 후렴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고조되는 부분에서는 네, 좀 더 스트로크를 많이 넣어주면 되겠죠. Slow 십육 비트로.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네, 베이스가 이렇게 베이스가 진행하고 마지막에 커튼 할 때 비 세븐 서스가 아주 맛깔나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case, of which I'm certain. I've lived. 이런 느낌 진행. I've lived the major seven full. I've traveled each and every highway and A가 계속 가면서 일 도인데도 오 도를 잡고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지 식스. 예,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Yes, there was time. I'm sure you know the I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um, more than, oh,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I ate it up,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all tall, and did it my I've loved, I've laughed and cri-, cried, then I feel good and my share of losing. And now, tears sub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all that, and they I say nothing a shy way. Oh no, oh no, not me. I did it my way. 예, 악보대로 쭉 넘어가면 되겠고요. Dal segno al coda로 해서 또 이 segno 어디 있나요? 세, segno. 나 후렴 부분으로, 예, 그 저기 두, 밑에서 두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네, 맨으로 넘어가는 데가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연습해 보시고요. 아주 주옥 같은, 아, 참 그런 서, 선율들이 참 많습니다. 화음의 진행이면서 그 안에 멜로디 진행처럼 있는, 네, 첫 부분에 이런 거, 그리고, 그리고 D, D major seven, D seven으로 가는, 네, 이런 것들. 네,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곡에서 뵙겠습니다.